안녕하세요. 자립청년을 위한 성공가계부 만들기 진행을 맡은 박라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뜨거운 감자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국민연금에 대해서 금융복지연구소 박종호 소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국민연금, 청년들은 못 돌려받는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사실인가요?
네, 요즘 이제 이렇게 국민연금 개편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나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국민연금에 대한 그런 관심도가 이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게 나중에 못 받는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있지만 아닙니다. 나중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개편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이제 고갈에 대한 그런 이야기, 뭐 2057년에 고갈이 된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극단적인 이야기들만 이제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기금 고갈에 대한 오해부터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국민연금 하면은 다들 이제 생각하는 게 고갈된다며, 고갈되면 어차피 못 받는 거 아니야.
못 돌려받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 굳이 내야 되나? 그래서 어차피 고갈되는 연금이라는 생각 때문에 이걸 자꾸 안 내려고 하게 되는데, 뭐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 이제 정부의 편향에서 이제 오게 되는 이제 문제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고갈이 된다라고 해서 이게 국민연금 고갈 시점을 예측해서 발표하는 이유가 뭘까요? 안 주려고 하는 걸까요?
아, 그건 아닐 것 같아요.
그쵸. 고갈 시점을 예측을 하는 거는, 그러니까 내일 고갈되는 게 아니에요. 2057년까지 앞으로 20년, 30년 막 이렇게 남았는데, 그러니까 3, 40년 후에 고갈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국민연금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미리 지금부터 잘 준비를 해서, 그래서 나중을 대비를 하자. 뭐 이렇게 하려고 이제 고갈 시점을 주기적으로 예측을 해서 발표를 하고 이제 개편안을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근데 이제 이걸 이제 우리는 이제 고갈에만 꽂혀가지고 사실 이제 언론에서도 그렇고 금융회사에서도 그렇고 자꾸 이제 국민연금 고갈을 부각을 시키거든요. 왜? 이렇게 해야 보험사들은 금융상품을 판매하기가, 그쵸.
좋으니까.
국민연금 고갈되니까 나한테 연금 들어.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자, 고갈되는 이유가 있어요. 고갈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사람들이 너무 오래 살아요. 생각보다. 8세까지만 살고 죽을 줄 알았는데 100살까지 사네? 100살까지 살 줄 알고 죽을 줄 알았는데 더 사네? 자꾸 이제 고령화가 이제 문제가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받은 돈보다 더 줘야 되는 문제도 생기고, 그리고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신규 가입자가 자꾸 안 생겨요.
줄어들고, 네.
근데 이건 국민연금만의 문제가 아니죠.
아니죠.
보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고갈되는 이유가 동일하다면 결과도 같아야 돼요. 원인이 같으면 결과가 같아야 되잖아요. 자, 국민연금도 고갈될 거고 보험사도 그럼 고갈이 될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둘 다 망할 거예요. 둘 다 망할 건데 만일에 이걸 둘 다 망하면 세금으로 뭔가 메꾸고 막 해야 되잖아요. 자, 보험사부터 메꿀까요? 국민연금부터 메꿀까요?
국민연금?
네. 근데 우리는 국민연금 불안하다고 보험사에 연금을 가입하고 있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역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고갈에 대한 이슈가 있지만 너무 우리가 고갈 문제에만 이렇게 매몰되지 않는 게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일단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국민연금 고갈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보험사 쪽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나 보네요.
네, 근데 사실 거기가 훨씬 더 불안하죠. 왜냐면 그동안 간판 바꿔단 보험회사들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은행도 망하고 저축은행도 망하고, 2002년에 카드 사태 때 카드 회사들도 망하고, 보험회사들도 아마 어느 순간부터 이름이 없어진 그런 보험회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자, 2060년에 뭐 국민연금이 고갈된다고 하는데 2060년에 살아있을 보험회사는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살아있을 은행은 또 몇 개나 되고요. 네, 이걸 주식 투자를 한다고요? 2060년에 살아있을 기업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사실 이러한 부분들을 놓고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국민연금이 고갈이 안 될 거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조금 균형감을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을 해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예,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음, 근데 생각해보면 국민연금이 조금씩 고갈되고 있는 건 맞지 않나요? 어떻게 대비해야 되나요?
네, 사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우리나라처럼 연금 적립액을 많이 쌓아두고 지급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한 5, 6개의 나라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국민연금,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게 뭐냐면요, 낸 돈보다 많이 받습니다, 사실. 자, 낸 돈보다 많이 받는데 그러면은 이건 처음부터 고갈이 되도록 만든 거예요.
음,
전 국민한테 낸 돈보다 많이 주는데 이걸 고갈이 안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사실은 이상한 사람인 거죠. 처음부터 고갈이 되도록 국민연금을 그렇게 설계를 해놓고, 88년에 생겼죠.
그렇네요.
이제 와서 국민연금이 고갈이 문제다라고 하는 건 사실 앞뒤가 안 맞는 거고요.
음,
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연금을 쌓아놓고 지급하는 나라가 대여섯 개 나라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예, 그 대여섯 개 나라들, 뭐 이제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이 해당이 되는데, 예, 우리나라보다 그 나라들은 훨씬 더 먼저 고갈이 됩니다. 근데 그 나라들은 연금 고갈이 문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네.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연금의 역사가 짧고, 예, 인구도 이제 6천만 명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예, 근데 우리나라 연금이 전 세계 3위 규모를 유지하고 있어요.
음,
예, 그러면 사실 이렇게 GDP 대비 규모로 보나 인구 대비 규모로 보면은 상대적인 규모로 보면 우리나라 연기금 규모는 전 세계에서 사실상 1등이에요.
음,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이렇게 규모도 크고 건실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너무 이렇게 단점만 부각이 되다 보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국민연금에 대한 부정적인 이제 시각들이 자꾸 이제 생겨나게 되는데, 뭐 국민연금이 뭐 어디 주식 투자했다 까먹었다더라, 그럼 이럴 때마다 막 언론에서 나와가지고 국민연금 내 돈 가지고 내 돈 돌려내라 막 이런 식으로 가는데, 보험사는, 은행은, 증권사는 돈을 정말 한 번도 안 까먹고 운영하고 있을까요? 아니거든요.
네.
<laughs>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부의 편향에서 오는 문제고 대부분의 나라들은 적립금을 쌓아두지 않습니다. 유럽 국가들, 뭐 독일이나 뭐 프랑스나 이런 나라들 보면은 연금, 적립금 막 1년치도 안 쌓여있고 막 그래요. 예, 근데 뭐 얘네들 막 이렇게 고갈돼서 뭐 큰일 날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오.
그냥 사실 그러한 부분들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뭐 지금처럼 가면은 뭐 약간 뭐 줄어들 수는 있겠죠.
음.
예, 근데 그게 말 그대로 약간 줄어드는데 어느 정도 줄어들지에 대해서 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건전하게 서로 이제 논의를 이제 하는 게 필요한데 자꾸 이제 극단적으로 가다 보니까 예, 자꾸 이걸 국민연금을 안 내려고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안 내는 방법을 선택하게 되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결과가 대한민국이 이제 노인 빈곤율이 50%라고 하거든요. 뭐 이게 괜히 생겨난 게 아니죠. 사람들이 국민연금을 열심히 냈으면 괜찮았을 거예요. 근데 자꾸 국민연금 망한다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예, 최대한 연금을 안 내게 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연금을 받는 금액도 줄어들게 되고, 그러니까 빈곤율이 늘어나게 되고 자꾸 악순환이 되는 거죠.
국민연금이 받는 금액이 줄어든다는 불안감 때문에 사람들이 개인연금으로도 넘어가는 경향이 보여요.
네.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약간 줄어들 수 있어요. 근데 말 그대로 약간 줄어드는 부분인 거지, 받는 금액 자체가 아예 없어지거나 내지는 반토막이 나거나, 예, 그런 게 아니거든요. 설사 이게 반토막이 난다 하더라도 국민연금이 사실은 개인연금보다 유리합니다. 왜냐면은 국민연금은 물가 상승률이 자동으로 반영이 되는 유일한 연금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청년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연금을 받으려면은 내가 20살이라고 한 45년 뒤에 받을 거고, 30살이라고 하면 한 35년 뒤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한 30에서 한 40년 후에 연금을 받게 되는데, 그때 물가가 어떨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세요.
많이 올라 있을 것 같네요.
그쵸?
음.
아마 기억이 안 나겠지만 30년 전의 물가를 <laughs> 생각을 해보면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엔 태어나지도 않은 <laughs> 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네, 국민연금관리공단이 88년에 생겼거든요.
음.
그때 이제 초봉이 한 30만 원인가 그랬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지금은 10배가 올라 있죠.
네.
네, 예전에 뭐 10만 원, 20만 원 받고도 일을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제가 대학 다닐 때는 편의점 알바하면은 시급이 1시간에 2,000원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어,
근데 지금은 10,000원이 이제 넘어가고 있죠.
네.
자, 그런 식으로 안 오르는 월급도 이렇게 막 5배, 10배가 올라요.
음,
자, 그럼 30년 후에는 뭐 과거처럼 물가가 올라갈지 그렇지 않을지는 이제 가봐야 아는 문제지만, 어쨌든 뭐 지금 요즘도 물가 상승률 때문에 난리잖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앞으로도 30년 후에는 또 10배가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자, 그러면은 국민연금 원래 100만 원 주려고 했던 거 반토막 나서 50만 원 준다? 네, 이거 10배 올라서 500만 원 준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음, 그렇겠네요.
근데 개인연금은 물가 상승률이 반영이 되는 게 아니죠.
안 되죠.
그래서 적어도 이제 국민연금은 물가 상승에 반영이 돼 있는 유일한 연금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제일 좋아요, 무조건 국민연금만 하세요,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나라는 국민연금, 뭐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렇게 이제 3층 보장 제도로 되어 있는데, 일단 이제 기본적인 연금은 최소한으로 깔고 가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국민연금은 가급적 꾸준히 내시는 게 좋고요. 뭐 이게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자동으로 내게 되지만, 뭐 직장을 안 다니는 분들이 보통 이제 최대한 안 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미래를 생각을 한다면은, 이게 자꾸 안 내는 쪽으로 회피하기보다는 가급적이면 내가 국민연금을 좀 채워서 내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것들이 나의 노후를 위해서 훨씬 더 이제 도움이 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30년 후에 뭐 고갈이 될지 안 될지 뭐 이런 거 가지고 논란이 있는데, 30년 후의 미래가 어떨 것 같으세요?
아, 근데 감히 예측하기 힘든데, 국민연금도 예측하기 어렵지만 지금과 비슷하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끼리 30년 후에 이게 어떻게 될 거냐 얘기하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무도 30년 뒤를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네. 그쵸. 10년 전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될 거라 알았어요?
<laughs> 몰랐습니다.
<laughs> 이게 그런 거거든요. 이게 사실 오지도 않은 미래를 당장 내년도 모르겠는데 30년 후에 어떻게 될 거냐 이걸 가지고 우리끼리 막 이렇게 저렇게 치고받고 해봤자 사실 의미가 없어요.
음,
이게 뭐 출산율이 낮아질 거기 때문에 뭐 나라가 없어질 거다 막 이런 얘기도 있는데, 사실 출산율이 낮아지는 게 한편으로는 다행일 수도 있어요. 로봇 때문에 어차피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면 나중에는 또 로봇이 일하고 나는 그냥 놀고 먹는 세상이 올 수도 있는 거고, 사실 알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너무 이렇게 부정적인 시각으로 이렇게 너무 이렇게 공포심에 휘둘리기보다는, 우리가 한편으로는 좀 너그럽게 바라보고 이렇게 조금 생각이 유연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해 부정적인 여론을 많이 봤어서 그런지 소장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또 마음이 움직이네요.
네.
국민연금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얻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